와, 올라와 들어갔어!
뭐야, 어떻게 했어?
잠깐만, 탬탬버린.
바로마.
어, 뭐임 이거?
<laughs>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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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튜브. 아, 아이, 진짜 왜 이렇게 빡통끼리 모였네. 망했다. 아, 라이너 웅장하네. <laughs> 잠깐만. 다들 여기서 분수대 구경하고 있는 거야?
제발.
어, 뭐야? <laughs> 뭐야? 캐건가 봐.
아, 나 진짜 너무 무서워. 나 너무 소름이 끼쳐 그냥.
설마 지금 저한테 이제 덮어 씌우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상남자끼리의 맞다이를? 어떻게 말투까지 따라드릴게요. 진우 형이 딱 내려와. 루인님, 제가 일단 캐나다 거위긴 해요.
일단 루인님, 저는 진짜 캐나다 거위기는 해요.
그러더니 루인님이 어떻게 한번 찔러봐요?
그럼 한번 썰어봐야겠네.
옆에서 한번 상남자끼리 맞다이 떠보시라 했는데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맞아?
내가 내가 증명해줄게 그거.
보고
루인님이 그냥 바로 쳐 찔러버리고 자기가 신고를 해버리더라고.
아, 그랬구나. 사건의 재구성이 그렇구나.
자경단이라고 거짓말이라도 하시지.
어, 두 분 저기 지옥에서 많은 대화 나누시고
갔다 올게요. 아, 나 김진우한테 혼나겠다.
캐나다 거위를 왜 찌르지?
상남자시네.
어?
그러다가 성은이한테
얘, 얘들아.
어?
여러분, 제 직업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김뿡을 썰고 가는 이샘님이었는데? 어라? 탬탬버린이 죽었네?
변장술사, 변장술사.
아, 아 그러네. 변장술사 컷입니다.
김진우는 죽여야 되긴 했어.
어.
아니 고정 고정
거의 거의 고정 멤버인 것 같은데 다른 거 하러 가자.
어머!
어.
어, 나 잠깐만, 나 얘도 익숙한데.
어, 반갑고.
그러게.
우디 형님을 먼저 죽여야 돼. 어?
어라.
어?
아, 그거다. 전문업자. 나나양 근데 왼쪽에서 오지 않았어?
어, 나나양님이네.
아니야. 왜 왼쪽?
나나양 불쌍해.
맞지?
탬탬버린과 김루인을 저주한다. 웃어? 점례야 웃어? 김루인 웃어? 점례 웃어? 탬탬버린 웃어? 재밌나 보네 이게. 아니 사보타지도 하나도 안 하고 놀고 있어. 아무도 안 해줘서 나 좀 당황했어. 아니 무거를 노가리 깔고 있어.
어, 불났다, 불났다, 불났다.
어, 불났다. 드디어 불났다.
내 가슴이 자꾸 불타네.
나나양 내가 불 끌어갈게.
아우.
너가 했잖아.
너는
어, 조디양이랑 이샘님이랑 완벽한 듀오임 지금.
찌르고 먹고 찌르고 먹고 찌르고 먹고.
여기서 이샘님 찌르면 끝이지.
아, 이용당했다.
그거를 송월매를 믿으면 어떡해.
아, 이용당했다.
실프에서 미션 안 했니?
아, 신고 못하는구나. 넘어가요. 아, 개쓸모없는 거 걸렸네. 씨. 나나야. 직업이 뭐예요? <laughs> 전화번호 뭐예요? 어? 응? 아! 와,
뭐야? 야, 이거 뭐야?
어디서 우리 저격한 거야? 이거 뭐 어떻게 알고 때린
건데? 그냥 나 심지어 오리인데 누가 죽였어 나.
심지어 오리야.
너 여기 있는지 알고 있었던 거야?
나 이런 거 있는지도 몰랐어. 이 맵 처음이라.
야, 나도 이거 처음 본다. 어이가 없네.
잠시만요, 하나만 물어볼게요. 맵에 피자국 이렇게 시체만 딱 사라진 것처럼 보이는 거 그거 그냥 맵 장식임?
아, 그거 진닉인 거 아니야? 아까 춘향이가 알려준 거?
대머리 소리 망했다. <laughs> 가게 망했네.
그...
뿡뿡이가 몰라요, 연예인 죽은 걸. 그리고 춘향님도 몰랐어요. 왜냐면 춘향님 바로 위에 벨 있는데 신고 안 했어요.
아니 잠깐만, 연예인인 걸 말하면 안 되고 갑자기 연예인이 떴다고 저걸 부는 것도 이해가 안 되고.
이왕 이렇게 된 거 언제 죽었는지 한번 얘기나 들어봅시다. 춘향님 언제 죽었나요?
죽었을 때 루이님이랑 대화했어요. 맞죠, 루이님?
네. 아니요? 뭐가요?
루갈토.
어? 뭐야, 넘어갔네?
나 여기 사람 지나갈 때가 기다린다. 점례야, 갚아주자. 내가 죽여줄게.
연예인님 왜 죽었어요?
점례랑 놀고 있었는데 누가 대고를 했어.
전화번호 뭐예요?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돌 굴러.
나는 어차피 범인이네.
우리라서 더 웃김. 흉내쟁이 따라다니는데? 어, 근데 닌자다. 닌자한테 너무 좋은 환경이야. 어? 와.
어, 어, 잘 썰고 다녔구만.
아니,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저랑 나나양이랑 게임 시작하자마자 죽었거든요? 돌 굴러와서?
돌 굴린 사람 누구예요?
혹시나 해서 눌러봤는데 그 두 분이 죽으셨군요.
아,
이게 말이 돼? 뭐? 아, 노잼 걸렸네 막판.
아마
왜? 거기 너무 수상한데?
내가 지켜줄게.
거짓말하지 마세요. 저희를 죽이려고 하셨잖아요.
그래. <laughs> 어? 언니 왜 안 놀라지? 내가 놀랬으면 같이 놀랄만 하잖아. 눈치 깔만 하잖아. 오리 아니야? 의심해봐야겠구만. 왜? 이거 어떻게 이렇게 죽을 수가 있어?
나나양 조디 끠끼 이렇게 넷이 같이 다녔었는데 어떻게 죽었지?
야, 이거 닌자 있나봐. 닌자.
시체 몇 개나 있었어요?
여기 시체 두 개.
아, 닌자 있나 보네.
사실 조디악이 닌자고 제가 썰었어요.
에?
그러면 빨리.
에?
그러네. 시간이 나면 그냥 켜지는 거. 아, 우리가 잘했네. 잘했네.
어.
내, 내 퀘스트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어?
아이씨.
몰라?
나 건너뛰었어. 나 건너뛰었어.
야야야야 낚시터에서 모여. 다 낚시터에 모여봐. 안 모이면 죽여버릴 거야. 낚시터에 모여.
왜, 왜 모여? 모이면 죽는 거 아니야? 언니.
언니야.
언니 뭐야? 언니 살짝 난 사실 언니를 의심했거든?
나 실프 조금 무서운데?
그런 거 같아. 이 악물고 쫓아오는데?
그래 여기 모이라고 있는데.
야 기다려. 야, 나 보안관이거든? 누구 썰까?
어.
점례랑 나는 아니야. 실프랑 진우랑 동시에 말해봐. 연예인이 떴어 안 떴어?
연예인 안 떴어.
죽여.
뭐야?
사람이 죽을까봐 무서워서 울렸어요.
김진우 달아.
아니 이거 중앙에 다 모였는데 왜 왜 울려요?
정답이 지금 나왔는데 지금 아.
근데 여러분 일단 진우 달고 생각해요. 저 자식 몰라요.
근데 나 두 명을 노렸잖아. 한 명은 대답을 했고 한 명은 대답을 안 했어.
맞아
맞아 긁히네. 맞아.
이 투표에는 진우님을 하고 뿡이가 실프 차다.
말해도-
어 그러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음.
이샘 방금 전에 뿌 타이밍 진짜 좋았어.
어 지렸어 지렸어 진짜로. 아 김진우 컷?
대평 숨어 다녀.
아니 나 아닌데.
꼭꼭 숨어라.
진짜 나 아니- 됐다.
머리카락 보일라. 와 잘했어요! 잘했어요!
나 진짜 억울하다고 형이나. 한 번만 들어줘. 새끼야.
지면 어떡해!
일로 와. 아.
김성윤, 네가 지면 어떡해?
뿌가 자신 있다면서 왜 너가 졌어?
아니
방울이가 썰고 신고했어.
실하하하하하.
웃지마 그 가식적인 웃음.
실하하하하하하.
뭐가 넘었다.
아, 실프님 뭐 한번 뭐 봐드려요?
아니, 아니.
탬탬버린님 한번 찍어드려요?
어? 이사님? 아 도도새잖아 망했어. 이씨.
이샘님.
이샘님 대머리 죽일 때 생각하셔야 되겠지만 실프가 만약에 송골매면은
아무도 안 죽일게. 이샘님. 그거 아니야. 나 오리야. 지금 여기서 점례를 죽이잖아. 투표를 열어서 이샘님 찍어줄게.
저 개소리야. 그럴 리가 있어? 그럴 리가 있냐고.
진짜
또 속아?
한번 열심히 다들 도망 다녀보세요.
이용만 당했잖아요.
아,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하필 도도새냐?
자 가보자.
들어가자.
하필 도도새.
자 이놈들 어딨나?
언니야.
아니 실프 기가 막힌데 지금? 돌 굴려봐야지.
어떡해 우리.
아! 야! 어떤 놈이야?
실프 돌 맞아 죽었어.
아니 진우 형이 한번 돌 굴려봐야겠다 이러고 죽었는데.
아, 이기는 각이었는데 정말. 아 진짜.
아, 판 깔아드렸는데 이게 뭐예요?
근데 진짜.